아파치 프라임! 와, <laughs> 레이저다. 헬기가 레이저를 쏴요. 음, 생각해놔야겠네. 빌드업은 아까랑 똑같이 가겠습니다. 근데
Are you kidding me? Nothing gets past my bow.
하강기류가 생각보다 많이 막아주지 못하네요.
All right.
<laughs> 스킬 한 번으로 잘 막아냈는데.
You want some?
우와, 칠백삼십 골드가 됐어. 오 퍼센트 감소라면 왜 이렇게 많이 줄어? 차이가 큰데? 지금 제가 군사에 십육 포인트를 투자해갖고 가격이 많이 내려가네요. 아, 근데 시작 가격만 많이 떨어지는구나. 그냥 업그레이드 비용은 뭐 그래도 자, 나쁘진 않은 거죠. 초반에 몇백 골드 아끼는 게 이제 중후반에 크게 좀 작용을 하니까. 옛날에는 원숭이 타운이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원숭이 타운을 두 개 지으면은 돈 낭비가 너무 심해가지고
All right.
타운을 두 개를 지을 수가 없어. 그게 좀 아쉬워. 딜러만으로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. 차라리 코만더 빼고. 저렇게 지속으로 들어오는 거에 좀 약한데 저렇게 해버리니까 찍고 안 찍고 딜량 너무 많이 차난다.
Oh yeah.
아, 그런가요? 섬세하시군요. 여기까지 해주고.
Oh yeah.
다트 원숭이에 들어가는 돈이 아까울 때가 있긴 있어. 석궁이 아무리 좋다지만.
아, 근데 이렇게, 이렇게 너무 편, 초반이 편해가지고 이게 쉽게 느껴져. <laughs> 그냥 어, 이거 쉽게 깨는 거 아닌가?
Yes.
아, 오, 육 되면서 농장이 좀 많이 구려졌었어요. 레이저 원숭이요? 레이저 원숭이는 뭐지? 음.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? 레이저 원숭이는? 음. 다트 옆에요? 퀸시? 은신에 대해 해결책을 먼저 마련하고 들어가야 되나? 이건 영웅이에요.
What next?
영웅.
Yes.
<laughs> 아, 아.
Incoming!
레이저 스캐너. 근데 이게 좀 더 안정적이었어요. 제가 예전에 할 때는. 음... 그러니까 아파치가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데, 아파치가 세 마리로 막다가 육십 라운드 전에 땡겨갖고 자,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. 이, 이 중간에 고비가 한 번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 고비를 어떻게 넘기고 팔고 그렇게 했었는데. 킹형이요? 킹형을 쓰면 킹형 거의 치트키예요. 쓰면 다 깰 수 있어. 진짜 완전 치트키야 그거 수준이.
아 진짜 이런 큰 맵에서 그 유령 그냥 치트키예요. 그 백, 백 탄까지 그냥 깨. 유령만 계속 깔면. 쓰, 쓰면 너무 노잼이어갖고 안 쓰고 있어요 요즘에. 아 근데 역시 딜량이 부족, 절대 딜량이 필요하긴 하다.
Incoming!
라운드 일정량까지는 세라믹 러쉬 같은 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야 되네. 풍선이 삼뚝 닮았다고요? <laughs> 아, 갑자기 말하니까 많다구만. 아니 갑자기 피씨가 왜 나옵니까? 여러분 정치적 발언하지 마세요. 어 이거 안 팔고도 넘어갈 수 있겠는데?
That all you got?
이런 여유가 되는구나 생각보다. 아파치 나옵니다. 좀만 버텨보세요. 어, 오케이 아파치. 아, 아파치 썰어버린다 이제. 얘 커. 이 군사 쪽에 사 tier하고 삼 tier 차이가 커요. 다 박살내죠. 너무 좋고요. 여기 무한 밀칭 하나 집어넣어줘야겠다.
Headshot.
개사기죠. 대박살. 반경 증가 정글 드론.
Awesome.
캐모남이고 뭐고 다 썰리죠. 예, 눈에 보이지도 않네요. 근데 육십삼 라운드를 막는 게 중요하긴 한데 빨간색 움직이도 못하고. 아 얘네요?
What's up?
얘네는 나중에 활약할 거예요.
Nice.
다트 원숭이도 열심히 일했잖아요. 받은 돈에 비해서 열심히 일하는 편이야 얘는 항상. 대막 육십삼 라운드네요. 뭐라도 업그레이드 해놔야겠다. 막을 수 있나요? 아 역시 가파치님 그냥 썰어버리신다 가파치님.
Come on.
어, 야 클릭 안돼 이게? 됐다. 아파치님은 쓰
That all you got?
아니 다 필요없고 가파치가 짱이네 이거.
미쳤다리.
B F B incoming.
이는요? 이는 수송기예요.
Headshot.
아까 이 수송기 만들었다가 지금 피봤죠. 그래서 안 만들고 있죠. 일단 아파치 두 개 만들고 생각해야겠다. 이거 딜량 차이 너무 심하다. 아, 코만치 있었는데 못 막았잖아요.
That all you got?
근데 아, 아파치는 한 개 있으니까 다 막혔어. 딜이 왜 이래 이거.
B F B incoming.
못 움직이는 비에프비.
Oh yeah.
아, 이렇게까지 사귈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. 근데 아예 진짜 입구에서 와, 아파치 아파치
Headshot.
꿀보직이죠, 꿀보직. 그럼 코만치는 업그레이드 줄 필요가 없다는 거네. <laughs> 착취당한다고요? 아니 뭐가 나오든 뭐. 아, 근데 이 빌드가 진짜 편하긴 하다. 알아서 다 해주잖아. 애들이 기-, 다 움직여. 뭐 킹령. 킹령이 킹령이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 앞에 뭐가 있으면 관통이 안 돼요.
That all you got?
킹령 같은 경우에는. 그게 이제 킹령의 단점이야. 와, 근데 얘네는 딜이 애매하게 딸릴 뻔했네. 지금 위험했네. 와 씨. 마을 오업이요? 해본 적 있어요. 그거 그 레이저 쏘는 거 아니에요? 아니네.
Headshot.
이거 코만치 그냥 팔아버릴까? <laughs> 팔고 이거 이거 또 다트솔 나오면 다트솔 업그레이드 해버려야겠는데. 이거 팔고 일단.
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? 안됩니다. 무조건 헬기만 뽑을 거야. <laughs> 코만치라고요? 안돼요! 지금 딜이 딸려. 와, 어떻게 이렇게 딜이 딸릴 수가 있지 근데? 그냥 이거하고 이거 둘 다 팔고 사만 팔천 원짜리 업그레이드를 할까? 지금 사만 원, 사만 사천 원. 프라임 그냥 뽑아버릴까 지금? 계산하자. 만 구천 원
C O M G incoming!
팔자. 아파치 프라임! 와, <laughs> 레이저다. 헬기가 레이저를 쏴요. 막아주세요.
Yeah?
어, 막았다. 여기서 막았네요.
Is that all you got?
무슨 헬기가 레이저를 쏴요. <laughs> 헬기가 왜 레이저를 쏴?
You can all have some.
풍타디 비싼 건 옳다. 아, 근데 위험하다.
Yes.
딜 딸린다.
Is that all you got?
충령이 더 중요한가? 코만치라도 만들어야 되는 건가?
Oh, come on!
오, 나갔어.
You can all have some.
아이고, 왜 이렇게 약하니? <laughs> 왜 이렇게 약하니? 오티어가 나왔는데.